반갑습니다. 2030 11교구를 섬기는 이창호입니다. 2030 가을 수련회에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육아로 참으로 어렵고 또 직장 생활도 쉽지 않고 일상 가운데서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을 감당하는 것도 쉽지 않은데 하루 온전히 시간을 내어 수련회에 참석하시고자 하는 교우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수련회 참석 결정을 하시기까지 쉽지 않으셨겠지만 절대로 후회되지 않은 시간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수련회를 통해서 아모스서를 살펴보게 될 것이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더 다층적으로 조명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왜 이 시점에 아모스인가? 그 부분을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혼자서 읽기에 손이 잘 가지 않는 성경입니다. 구약의 한중간에 대선지서 뒤편에 있어서 아모스라는 이름도 낯설 뿐더러 그 내용도 어려워서 전혀 배경 지식 없이는 읽기 어려운 성경이기도 합니다. 이런 아모스서를 함께 살펴보고 또 그 내용을 읽어가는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왜 아모스를 읽게 하시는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모스는 선지자입니다. 예언자라고도 부릅니다. 흔히 선지자 혹은 예언자라고 했을 때 미래에 일어날 일을 먼저 알고 이야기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전혀 틀린 말은 아닌데 예언의 예자가 미리 예자가 아니라 맡길 예자라는 것들을 기억하고 그 뜻을 살펴보면 쉽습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에게 자신의 말씀을 맡기셨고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말씀을 있는 그대로 선포하는 일종의 하나님의 대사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선지자가 출현했다는 사실만으로 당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뜻대로 제대로 살지 못했다라는 것들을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 백성들이 제 길을 바르게 걸어갔더라면 선지자는 출현하지 않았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아모스서를 통해서 당시 시대적 배경과 그들의 삶의 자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과 달랐다라는 것들을 염두에 두면서 아모스서를 묵상하시면 좋겠습니다.
아모스는 북이스라엘의 사회상을 정면으로 비판하면서 그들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과 어떤 괴리가 있었는지 적나라하게 드러냅니다. 아모스는 이스라엘의 백성, 그들이 살아내어야 하는 삶의 윤리의 근간이 잘 나타난 신명기의 조명 아래에서 읽어가야 이해가 더 잘 됩니다. 그래서 묵상집 해설 중간중간에 신명기의 대조 구절들을 삽입해 놓았습니다. 이스라엘은 아시리아가 내정 문제로 적극적인 팽창 정책을 쓰지 못할 때 그 틈을 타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국경의 최대 판도를 이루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놀라우신 복으로 이스라엘과 함께 하셔서 최대 판도를 허락하셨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했고 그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복을 사회 골고루, 사회의 군데군데로 다 펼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례 없는 발전을 구가해온 북이스라엘과 현대 작금의 대한민국을 한번 비추어서 비교해가면서 오늘 이 아모스서를 통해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우리의 삶을 다시 생각해보고 삶을 모델링 해나가야 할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수련회의 구체적인 진행과 2030 교구에서 준비한 묵상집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는 같이 교구를 섬기는 우리 최영철 목사님께서 설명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2030 기혼교구 12교구를 섬기는 최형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2030 가을 수련회는 9월 11일 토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 30분까지 무려 3번의 강의와 3번의 조 모임을 통해서 앞서 우리 이창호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아모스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한 자리에 모여서 또 얼굴을 마주보면서 수련회를 가지면 참 좋겠지만 사실 그럴 수 없는 이 상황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어진 자리에서 또 주어진 환경에서 함께 말씀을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비대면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이번 수련회의 가장 중요한 건 주어진 환경을 잘 정돈하는 것, 그것이 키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수련회 일정을 잘 확인하시고 언제 쉬는 시간인지 또 언제 점심시간인지 잘 스케줄을 잘 보셔서 정돈된 환경 가운데 참여할 수 있도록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이번 수련회를 위해서 아주 멋진 책자를 준비했습니다. 이 책자에는 수련회 일정, 그리고 2주 동안의 말씀 묵상, 그리고 3번의 강의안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책자를 가정에 각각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수련회 전에 2주 동안 아모스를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보내드릴 이 책자에는 8월 30일부터 9월 11일까지 12번의 말씀 묵상이 담겨져 있습니다. 매일 말씀 묵상을 통해서 수련회를 준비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 말씀 묵상을 잘 참여하실 수 있도록 두 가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가정에서 혹은 직장에서 말씀 묵상을 하시는 모습을 찍어서 우리 각 교역자한테 보내주시면 보내주신 분들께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묵상 노트를 한번 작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12번의 말씀 묵상 가운데 한 묵상을 선택하셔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잘 정리하고 또 묵상의 내용을 잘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수련회 이 책자의 34쪽에 있습니다. 그곳에 내용을 잘 정리하셔서 사진을 찍어 문자 혹은 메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정성껏 작성해 주신 분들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수련회 가운데 우리 교우님의 삶과 가정에 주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